배신자. 아니, 배신당한 건 나였다. 그럼에도 난 쫓기고, 그럼에도 날 증오한다. 허나 멀어버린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질문하라. 파멸의 물결이 되어 우리에게 맞서는 모두를 휩쓸어라.
이 자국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갈려있다. 1, 2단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해.
명령을 내리십시오, 감시관님.
너희 감시자들은 두 조로 나뉘어 숲속을 뒤져라. 어떤 단서든 찾아 북쪽 해안에서 다시 만나자. 자매들이여, 기억해라. 1, 2단을 발견해도 섣불리 상대하려 하지 마라. 혼자 대적하기엔 너무 위험한 존재니.
네, 감시관님.
나머지는 나를 따르도록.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왔다.
1, 2단의 올 해결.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마을이 불바다가 됐습니다. 시체의 팔다리가 모두 잘렸습니다. 악마놈들 짓일까요?
이곳에서 1, 2단의 악취가 심하게 난다. 하지만 이 흔적들은 내가 아는 악마의 흔적이 아니다. 자매들이여, 조심해라. 1, 2단이 어떤 두려운 존재를 불러들였는지 모르니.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끝이 다가온다.
펄볼그가 숲의 타락에 굴복했습니다. 모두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은 것 같습니다.
이들 종족은 군단의 침공으로 큰 피해를 받았다. 이들을 구할 방법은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달빛은 죄인도
예상대로 종족 모두가 미쳐버렸군. 모두 없애버려라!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이상한 것들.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때가 왔다. 사냥을 군단의 타락이 이 땅을 여전히 옥죄는구나. 매복이다! 사티로스가 공격한다! 이 사악한 야수들을 몰아내라!
멍청한 놈들, 너희는 주인님을 막을 수 없다. 주인님께서
너무 빨리 끝날까 말이 없어지.
감시관님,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보고하라.
저희 일행이 피해 굶주린 올빼미 야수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1, 2단의 존재가 놈을 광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 야수가 얼마나 더 많은 무고한 생명을 해칠지 모르겠습니다.
이 광란을 끝내야 한다. 어서 야수를 찾아서 처단하자. 끝이 다가온다.
갈림길이 두 개인데
때가 1, 2단의 새로운 부하들이 이곳도 공격했구나. 피에 굶주리고 두려움도 없어 보이는 자들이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저게 우리가 찾는 놈이다. 어서 놈의 목을 쳐서 고통을 끝내줘라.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왔다.
기다리고 있어.
감시자들은 준비됐습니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사냥이 기다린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정의를 위하여.
이제 여기 아이템 있으냐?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놈들이 분명합니다.
역겨운 나이트 엘프 녀석들. 너흰 우리 나가의 상대가 못된다.
나가? 수세기 동안 수많은 비열한 종족들이 우리의 분노를 샀지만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다.
불쌍한 엘프 같으니 우리는 육지를 탈환해 추악한 너희 종족을 영원히 말살시킬 것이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정의를 관철할 겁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사냥이 기다린다.
이 비천한 종족도 다른 종족처럼 쓰러졌군. 일리단의 죄가 갈수록 커지는구나. 놈은 독방에서 쇠사슬에 묶여있던 나를 그리워하게 될 거다.
그런데 이 난파선들은, 놈들은 왜 배를 파괴하려 했을까요?
모르겠다. 잠깐, 바다로 나간 건가? 자매들이여, 서둘러라. 북쪽에 낸디스 항구가 있다. 거기서 배를 구해 일리단의 뒤를 쫓아야 한다. 끝이 다가온다.
뭔데 위에 있는 걸까? 링크로 혼자 갈 수 있어.
저 어딘가에 일리단이 있다.
어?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하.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에이 몰라. 몰라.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저 어딘가에 일리단이 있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시간 낭비할
감시관님, 엘룬이시여 감사합니다. 사티로스 무리가 다른 일행들을 붙잡아갔습니다. 그 뒤틀린 짐승들이 자매들을 인근의 숲에 가둬두고 있습니다.
기필코 그들을 구해야 한다.
나이트 엘프 감시자들이군. 이 근처에 더 숨.
내 전사들을 당장 풀어줘라. 때가 왔다.
안녕하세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달빛의 힘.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죄인들에게 고통을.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 뭔가 가까이에 있다.
안녕하세요.
바람을 타고 불쾌한 냄새가 실려오는구나.
서둘러라 멍청이들아. 배를 모조리 불태워야 한다. 주인님께선 쫓기길 원치 않으신다.
일리단이 다시 도망치게 둬선 안 된다. 나가 놈들이 배를 불태우기 전에 모두 해치워야 한다.
너무 늦었다 하찮은 감시자여. 주인님은 이미 먼 곳으로 떠나셨다.
하지만 감옥에 계신 동안 네가 베풀어준 환대에 감사한다고 하셨지. 그리고 우리에게 대신 그 은혜를 갚아주라고 하셨다.
어디 한번 해봐라, 이 괴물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군 전사들이 적과
누가 침략하고
죄인들의
교전 중인
있나요?
고통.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서둘러야 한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마이에브님, 우리가 1, 2단을 찾아내도 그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
1, 2단이 더욱 강해졌다는 사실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놈은 굴단의 해골에서 힘을 흡수해 나이트 엘프도 악마도 아닌 더 강력한 존재가 되었으니.
감시관님, 나가들은 왜 우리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는 거죠?
시간이 모든 진실을 밝혀주겠지. 일단 서두르자. 1, 2단이 우릴 훨씬 앞서가고 있다. 놈이 더 큰 만행을 저지르기 전에 사로잡아야 한다.